샬롬. 감사와 기도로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 사순절 다음 세대 큐티 삼월 육일 토요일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아멘. 반전과 역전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곤 합니다. 당신이 지금껏 봤던 영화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는 어떤 영화입니까? 라고 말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쾌하고 교훈이 있는 영화 종류를 언급하곤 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은 어떤 영화를 거론하는가? 반전이 있는 영화를 오랫도록 기억하더라는 것이죠. 첫 시작에서는 예상할 수 없었던 상황이 극적이게 전개되어지는 그러한 것이 가장 기억에 크게 남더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세상에서 가장 슬픈 장례 행렬이 나인 성문 밖으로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아들을 잃은 어머니의 통곡 소리가 하늘을 찌를 듯하고 성 전체로 퍼져 울리고 있는 것이죠. 함께하는 사람들은 함께 슬퍼하고 절망에 침묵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저 멀리서 다른 행렬이 다가옵니다. 누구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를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 어머니를 안아주셨습니다. 함께 아파하시며 울지 마세요 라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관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시체 만지면 부정 타는데 하며 수군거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랑곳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청년아, 일어나라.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죽었던 청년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죽음의 행렬이 생명의 행렬로 반전된 것입니다. 눈물이 웃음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절망이 소망으로 역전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께 요청하는 어려움의 상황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가장 적절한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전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곧바로 역전의 찬스로 이어지게 해 주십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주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주님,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소서. 두 번째, 어둡게만 느껴졌던 어려움의 상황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해결되는 역사하심을 경험케 하소서. 주님 앞에 함께 이렇게 기도하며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어려움이 역전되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사순절 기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샬롬.